그거 알아야지 이거 풀기가 쉬운데. 30번. 이차함수 fx가 있는데 이거는 x가 마이너스 1에서 극대를 갖고 3차함수 gx는 2차항의 계수가 0이다. 2차항의 계수가 0이 돼요. 이렇게. 그럼 이거 없단 얘기 아니가 맞죠? 이때 hx는 fx하고 gx를 두 개를 하는 건데 이거는 0보다 작을 때고 이거는 0보다 클 때다. 그런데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 미분 가능하면 그래프가 매끄럽게 연결 다 돼 있어야 되겠지. 이때 h'-3하고 h'4하고 이거를 합을 구하는데 조건은 hx, h0 이것의 모든 실근의 합이 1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닫힌 구간 마이너스 2,3에서 hx의 최대값하고 최소값하고 차가 3 플러스 4루트 3이다. 이런 조건을 만족할 때 저거 함수값 두 개의 합을 구하라 이러놨네. 자, 첫 번째는 2차 함수 fx가 마이너스 1에서 극대를 간단 말이 뭔 말이야? 위로 볼록해야 된다 이 말이잖아. 그러면 이 f라는 함수는 요래 돼 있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1이 나온다는 얘기겠지. 그렇죠? 그 다음에 3차 함수는, 자, 3차 함수 gx는 뭐 ax의 세제곱 플러스 bx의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인데 이놈이 0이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거는 ax의 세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 요래만 있네. 요 그래프의 특징이 뭐고 말이지. 이걸 알아야 풀지.
요거 봐라, 요거. 상수한 거 없다 생각해봐. 어디노? 1차, 3차만 있네. 뭐고? 기함수다, 이거. 기함수. 기함수니까 뭐고? 특징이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다, 이 말이지. 그래서 이거는 그래프가 요런 식으로 딱 되면은 여기 원점이 딱 있다, 이 말이지. 여기가 y축, 여기 원점. 요래 되는 거지. 그러면 이놈이 원점이 대칭이면 이놈을 접고 접으면 이 두 개 똑같다는 얘기지. 맞죠? 그런데 D가 붙었다는 얘기는 뭔 말이야? Y축의 방향으로 D만큼 평행이동했다는 얘기야, 이거. 그럼 이게 뭐 되겠노? 이게 D 돼버리는 거지, D. 0에서 D로 이동한 거지. D가 양수든 음수든 간에. 그래도 뭐고, 이거. 대칭이죠. 0,0에서 뭐고, 이거. 0, D에 대하여 대칭인 그래프다, 이 말이야, 이거. 대칭점이. 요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지. 됐나? 그러면 3차함수가 최고차항이 양수면 이렇게 나오지만 음수면은 이렇게도 놓을 수도 있단 말이지. 그러면 지금 그래프가 0 가지고 0 이하일 때 0, 마이너스 1이었으면은 0은 한 이쯤에 있겠죠. 그러면 그래프는 이거 요만큼밖에 안 된다는 얘기지. 요만큼. 요까지밖에 안 된다는 얘기지. fx는. 요만큼이 hx라는 얘기지. 그 다음에 gx는 가면 요 어딘가야. 이거 지금 봐라. 이거 매끄럽게 내려가면 이렇게 내려와 붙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전구간에 대해서 이거 미분 가능할 거 아니야. 그러면 내려오는 구간이 어디에 있노 보니까. 내려오는 구간이 요쪽 내려오네, 맞죠? 맞나? 그 다음에 요쪽도 내려오지. 요쪽도 내려오지. 그렇게 이거 총 붙일 수 있는 경우가 세 가지 경우가 있는 거지, 이렇게. 이거 전부 다 세 개 붙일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이만큼이 여기가 0이라고 잡으면은 여기가 0이잖아, 맞죠? 그럼 이거는, 요거는 딱 정해진 애 0이니까 요 0이잖아요. 그럼 이것도 보고 여기 대칭 있는 여기가 0이잖아. 이걸 붙인다 생각해봐. 이걸 붙이면 어떻게 되노? 이렇게 되겠지. 요거는 G를 붙인 거지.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요래 있는데, 여기가 0. 여기가 0. 여기다가 이걸 붙여볼까? 이걸 붙이면 여기서부터 이만큼 붙이 나가는 거지. 그럼 여기서 붙이면은 이래 붙이 나가겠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리고 이것도 여기다가 0이라 잡으면은 이걸 붙일 수 있잖아. 이거 요만큼만 붙이면 되니까 이렇게 되겠네, 맞지? 이 D 파란색 이게 다 G라고, 이게 G.
맞죠? 그러면 이 그래프를 갖다가 지금은 요 유형을, 개형을 알아냈으니까 요 문제의 요 조건대로 HX, 이 전체가 HX야. 두 개 합해놓은 거 이게 HX야. 그런데 이 HX가 이런 조건을 만족시켜야 된다는 거지. 그런 그 그래프를 세 개 중 찾아내야 돼 또. 세 개니까 완전 그래도 쉽지. <laughs> 저 서로 몇 번도 그랬는데. <clears throat> 그럼 봐라요. 여기서. 이거 봐라. HX하고 H0 이것이 모든 실근의 합이 1이 돼야 된다. 이거는 H0이 뭐는 거고 여기 0이잖아. 그럼 여기에 모든 실근의 합이 0, 1이 돼야 된다는 얘기잖아. 이거 왼쪽에서 만나고 있네. 이거 다 합하면 얼마 나오노? 음수 나온다 이거. 이거 땡이다 이거. 안 된다 이거. 됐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것도 이래 만날 수도 있죠. 이게 이렇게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은 이래 더 올라갔다 생각해봐. 이래 되면 안 되잖아. 이것도 음수잖아 합하면은. 두 개밖에 만났으니까. 이래 올라갔다 치면은 뭐 되노? 하나, 둘, 셋, 네 개 돼버리네. 그러면 이게 이 값이 두 개가 이것보다 크잖아. 양수 높은다 이거. 안 된다 이거. 만약에 접하면은 접하더라도 뭐고 요만큼 폭과 요만큼 폭이 더 크지? 3차의 폭이 더 크잖아. 요런 거 있잖아 우리. 접하다가 간다. 그러면은 접할 때와 요 교점하고 요거는 1대 2대는 무조건. 맞죠? 그러니까 이게 더 크잖아. 그리고 이것도 안 된다 이것도. 따라서 찾아붙다 이제 그래프 개형은 찾았다 이제. 그래프 개형은 여기 다다 이게 끝이다 이게. 자, 여기서 여기 0이니까 요 놈을 경계를 하자. 그러면 이거 이차함수의 특징에서 이차함수는 y축에 대한 대칭이잖아. 축의 방정식이 대칭이고 맞죠? 그럼 마이너스 1하고 0이면 이건 얼마겠노? x값이 마이너스 2겠네 이거. 맞죠? 그 다음에 그러면 이게 최대값도 놓아붙네. 최대값이 이거네. 이게 최대네 맞죠? 최대값은 F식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게 최대값이네. 그래서 요 놈이 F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게 답이 돼 말이지. 이것도 찾아본대. 그 다음에 이건 얼마가 될까나? 이거는 HX 그래프하고 H0하고 다 합하면 1 돼야 돼. 그러면 이건 얼마 돼야 될까나?
요거 두 개 합하면 얼마고? 마이너스 2제. 1 되려고 하면 얼마 필요하노?
2, 아, 아, 3, 3, 3.
1 되려고 하면 3 필요하다, 이거 3. 맞죠? 요 파란색은 3차다.
아,
파란색 3차에서는 0보다 큰 쪽만 붙여놓은 거다. 맞지? 어? 그렇게 요것도 3개, 요거 3개 다 합하면은 1 놓은 데 있으니까 1 놓은 데서 여기 3 놓을 수밖에 없다, 이거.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는 뭐가 존재하노? 여기서. 요 부분이 뭐가 나오? 최소값 아이가, 극소 최소값. 요 부분이 M 아이가. 맞죠? 요 3, 3수 요거는 요만큼 B가 얼마나 드노, 요거.
3, 3, 8,
응? 여기가 마이너스 1이면 여기도 1이겠지. 여기가 알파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알파겠지. 여기 얼마게 돼요? 요까지 길이가. 요 길이가 얼마나 드노? 이러면 길이가 안 나노? 그러면은 간격이 똑같다. 3차 함수다. 그렇게 요 만나는 거 얘기하는 거다. 교점. 그래프가 이거, 씨, 안 맞나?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여기 먹고, 여기 요거 아니고 요거. 맞죠? 요것도 직선이라고 보면은, 요거 두 개 평행한 직선이라고 보면은, 여기 X축이라고 생각하면은, 요거 접하고 있는 거죠. 이거는 지덩어리끼리 만나는 거죠. 이거는 접하고 있는 거죠. 이거는 만나는 거죠. 이런 거는 뭐고, 만나는 거 그냥 교점이고, 이거는 만나기는 만나는데 이거는 접하니까 이 두 개는 접점이다, 이 말이야. 맞죠? 여기가 0이다. 요 간격이 전부 다 전부 얼마 돼 있노? 다 똑같은 칸이다. 이거 다 같으니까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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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이다 생각하면 된다, 이거. 맞죠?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B하고 여기서 여기까지 B하고, 응? 여기까지, 여기까지. 요거 B가 다 얼마나 더노?
1, 1,
1대 2, 세 개인데 지금.
어,
요까지가 1. 맞지? 요까지가 2잖아. 요건 얼마, 요까지가 얼마고? 1, 2, 2대 1대 루트 3 이렇게 배우랬다, 이거.
아,
직각삼각형처럼. 직각삼각형 여기 60도, 30도 다 이가. 그러면 이거 2대 1대 루트 3 아이가. 이게 여기에 만들어졌다고. 맞지? 그럼 이거 루트 3이잖아, 루트 3. 맞지? 그러면 요까지가 길이, 요까지가, 여기서 보면 요까지가 얼마 나와야 되겠노? 3 놓으면은 여기 뭐 되겠노? 루트 3 될 거 아니야. 그럼 이거 봐라, 3 나와 있네. 그럼 여기 얼마겠노? 여기 루트 3이다, 이 말이야, 이게 지금. 맞지? 기억나네, 이거? 그러면 이제 최소값도 다 알아야 돼붙네. 최소값도 루트 3 다 알아야 돼붙네. 루트 3일 때니까 요거는 파란색은 2차, 3참수 요거니까 요거는 G 루트 3 아이가 맞지? 요거는 G 루트 3이다. G 루트 3. 이게 최소값이야. 자, 그런데 봐봐라. 요 그래프 요거 두 개 붙었지? 요거 두 개 붙어있지, 0에서. 그러면은 F0의 값하고 G0하고 값이 같지? 맞지? 그 다음에 이게 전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 했으니까 여기에 매끄럽게 딱 이렇게 연결된 거니까 0에서 F'0하고 G'0도 같겠지? 맞나? 그러면 fx식을 한번 만들어 볼까? fx식. fx식 어떻게 만들 수 있노? 인수 정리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다 했다. 지나가는 점 찾으면. 맞지? Fx가 x 빼기 1로 나누면은 0 됐다 이 말은 x가 1일 때 0 된 거죠. 그럼 x가 1 지나갔다는 얘기잖아. 이거는 바로 뭐 지나가노? 0하고 마이너스 2를 지나가네. 이거 표준형으로 만들어도 된대. 중3 때부터 배운 거 표준형. 꼭지점이 마이너스 1, 얼마잖아. 맞죠? 얼마나 모르니까 놔두고 이거 0, 요거 지나가고 요거 지나가니까 두 개 대비하고 풀어내도 되거든. 근데 인수 정리로 표현하자 이 말이지. 요거 최고차의 계수를 모르니까, 저 음수니까 A 자리에 음수라고 생각하고 A, 그 다음에 이거 X 지나가고 뭐 지나가노?
X 플러스
X 플러스 2를 지나가야 되지. 마이너스니까. 여기 시가이가. 맞죠? 그 다음에 상수항은 아나 모르나?
0,
상수항은 모르죠? 놔둬버려 이거. B라고 치자. 그럼 이거 0 집어넣으면 B 나오지. 그러면 0일 때의 값이 B니까 이 흰색이 뭐겠노? Y는 B라는 직선 아이가. 여기까지 이해됐나? 그 다음에 GX는 GX는 아까 전에 이게 지금 2차의 계수가 빵이라 했었긴 좌우 대칭이라 했거든. 뭐에 대해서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라 했다 이거. 그러면 0, b에 대하여 대칭이네. 맞나? 그러면 이거 왼쪽에도 그래프를 더 그리다 치면 이걸 똑같이 그리려고 하면 어떻게 돼야 되겠노? 요래 지나가야 되겠죠. 마이너스 3. 좌우가 똑같아야 되니까. 그러면 이거는 뭐 지나가노? 이거는 C. 계수를 모르니까 C를 하고 X 0 지나가자. 그 다음에 X 플러스 3 지나가고 X 마이너스 3 지나가자. 이거는 원점에서 지나갈 때는 이렇게 되는 거지만은 지금 이거 B만큼 평행이동식이 난 거잖아. 그럼 이것도 뒤에 뭐 붙노? 플러스 B가 붙겠지. 그래야지 이게 0, B에 대하여 대칭이 되는 거지. 이제 그래프 개형도 다 찾아봤다 이제. 이제 값만 구하면 되겠다. 한 개씩 써보자. 요거 0 넣어봐라. B, B 성립했자. 요거 보고 맞춰보다 맞자. 요건 됐고. 그럼 요거 미분해봐. F prime 0, F prime X 구하면 얼마고? 앞에 거 미분하면 A의 X 플러스 2. 그 다음에 A의 뒤에 거 미분하면 AX. 끝이네. 그럼 여기다가 F prime 0 집어넣어봐라. 0 넣으면 얼마 나오노? 이거 0. 이거 0이니까 2A 나오네. 2A. 곱의 미분법. 그 다음에 G prime X 구해봐라. 이거 미분하면 얼마고? 이거 3개네. C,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플러스 CX, X 마이너스 3, 플러스 CX, X 플러스 3. 이건 곱이니까 세 번 미분 놔두고 미분 놔두고 미분 놔두고 이래야지. 상수항 어차피 0이 필요 없고. 이것도 G prime 0 구해봐라. 얼마고? 0 넣으면 이거, 이거, 이거 없어지 보니까 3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9C제. 그 다음에 이거는 0 넣으면 없어지, 이것도 0 넣으면 없어지 보자. 끝이네, 이기네. 그럼 이놈하고 이놈 두 개 같단 얘기야. 그러면은 2A는 마이너스 9C가 같다. 이런 조건이 하나 만들어진다고. 맞지? 그 다음에 이거 최대값, 최소값. 최대값이 아까 전에 F에다가 마이너스 1 넣은 거랬다, 이거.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 뭐 나오노? 마이너스 A, 이거 마이너스 1 넣으면 1이니까 필요 없지? 플러스 B 이러 나오겠네. 여기 최대값에다가 빼기. 최소값 이거는 얼마 넣어야 되나? 루트 3 넣어야 되네. 여기다 루트 3 넣으면 얼마 나오노? 루트 3, 루트 3, 루트 3 이러 나오면은 이거는 합차네. 요만큼 계산하면 얼마고? 3 마이너스 9네. 마이너스 6이네. 그러면 마이너스 6 루트 3C네. 마이너스 6 루트 3C 플러스 B 이래 되겠네. 이거를 뺀 값이 뭐 나왔다고? 3 플러스 4 루트 3이 나왔다 이런 뜻이네.
B, B는 날라가 보자.
네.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A 플러스 6루트 3 C. C는 요 정리해봐, 이거. C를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9분의 2A 요래 되겠네. 맞지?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9분의 2A를 집어넣으면은 이게 3 플러스 4루트 3이 되겠네. 약분하면 얼마고? 3, 2, 1 되니까 마이너스 A, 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4루트 3A는 3 플러스 4루트 3 이래 되겠네. 맞죠? 이러시 이러시 무리수 무리수 같아야 되겠네. A는 얼마고? 마이너스 3이네. 마이너스 A가 3이니까. A가 마이너스 3이면 요 마이너스 3 넣어봐라. C는 얼마고? C는 3분의 2 되겠네. 맞지? 그러면 이제는 됐나? 우리 prime 얼마 되니까 요거 집어넣어봐라. 요거 A 자리에 A가 얼마였노? 마이너스 3 넣어봐라 이거. 그럼 마이너스 3x 플러스 2 마이너스 3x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F prime 얼마고? 지금 H prime 마이너스 3이라는 것은 음수니까 요 대입해라 이 말이겠지. 요거 미분한 거니까 요도 마이너스 3 넣어봐라. F 마이너스 3 얼마고? F prime 마이너스 3 하면 얼마고? 마이너스 3 넣으면 이거 마이너스 1이지. 그러면 3, 3. 요 마이너스 3 넣으면 플러스 9. 이거는 10이 되네. 그 다음에 G prime은 요거 4. 4는 0보다 큰 쪽이니까 G에다가 넣어야 되겠네. 그러면 요거는 G prime 4를 구하면은 요다가 4 넣어봐라, 요다가. C가 아까 C가 3분의 2거든. 요 C 자리에 3분의 2, 요것도 3분의 2, 요것도 3분의 2. 3분의 2는 같으니까 3분의 2 나중에 살아도 놔둬보라. 나머지 계산하자. 또 4 넣으면 얼마고? 7, 1. 그러면 7이지. 여기다가 4 넣으면은 4, 요거 1, 4. 그 다음에 여기다가 4 넣고 4 넣으면은 4, 7, 28. 그러면은 3분의 2 곱하기 이거 다 합하면 얼마고? 12, 39네. 그럼 약분하면은 13이니까 얼마고? 26이네. 이거 두 개를 더하라 했네. 얼마고? 38 이렇게 되겠네.